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11월 5일이고요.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이제 시장에 계속 영향을 주고 있는 그런 채권에 대한 개념과 그 다음에 환율에 대한 개념, 그죠? 그 다음에 이것들이 어떤 방향으로 이제 진행이 되어야 하는지 뭐 그런 것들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속 제가 이제 최근에 리뷰를 할 때 채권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드리고 있고요. 그런 채권에 대한 가격, 국채 금리에 대한 가격이 지금 증시에 대한 하락, 상승을 계속해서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 채권에 대한 개념이 어떤 것이냐, 그런 것들부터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국채에 대한 개념을 같이 보면, 중앙정부가 자금 조달이나 정책 집권을 위해서 발행하는 만기가 정해진 채무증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채무증서를 통해서 정책 집행을 위해서 자금 조달을 한다라는 그런 수단으로 국채가 사용이 되게 되는데요. 채권이라는 것은 정부나 공공기관 및 일반 기업들이 투자자들로부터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발행하는 차용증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 이제 국채라는 것은 국가가 발행하는 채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조세와 함께 중요한 국가 재원 중에 하나다. 그래서 국채는 특별한 경우 외에는 공공자금관리기금으로 부담으로 재정경제부 장관이 발행을 하게 되고, 국채를 발행하고자 할 때는 국회의 의결을 얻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계속해서 미국 쪽에 있는 그 국채 발행에 대해서 언급이 되고 있는 거고요. 국채가 이제 추가로 더 발행이 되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시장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 이 국채와 지금 이제 우리의 시장과 어떤 관계가 있느냐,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가장 시장에 영향을 크게 주고 있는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라는 이 기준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4.57%까지 국채금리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최근 1년간 국채금리 가격이 급등을 했다가 지금 이제 최근에 다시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4.5%대까지 왔는데 이 4.5%라는 것이 말 그대로 이제 채권 수익률에 해당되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10년물이라는 채권을 가지고 있을 때 그 채권에 대한 수익률, 즉 이자율이 4.5%에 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당연히 이제 국채 금리라는 용어가 있고 미국 10년 만기 미국채가 있는데요. 그 미국채가 이제 108달러에 해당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국채 가격을 보면 지금 이제 1년 내도록 떨어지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미국채 가격이 반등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럼 이것과 국채 금리가 어떤 관련이 있느냐 하면 일단 미국채, 그죠? 말 그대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채입니다. 미국의 국채고요. 만기가 이제 10년 만기에 해당되는 미국의 국채입니다. 이 미국의 국채가 10년 뒤에도 인기가 있다면 당연히 이제 투자자들이 이 미국 채권을 많이 들고 있을 거고요. 그리고 수익률이 낮더라도 이 미국 채권을 계속 가지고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채권 가격이 올라갈 확률이 높고 더 높은 수익률을 얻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근데 지금 이제 가격이 떨어지면서 미국 국채금리가 이제 올라가는 반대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것은 그만큼 이제 미국의 정부에서 채권을 수익률을 높게 잡아도 그만큼 채권에 대한 인기가 없다라고 보는 것이 맞거든요. 그래서 내가 비싼 돈을 이자를 더 줄 테니까 우리의 국가 부채를 가진 그 채권을 사달라, 그런 것들을 이렇게 시장에 약간 상품처럼 판매를 하는 것인데, 그게 지금 상품이 인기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높은 이자율을 주겠다라고 시장 금리, 그죠? 채권 이 금리를 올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미국의 이 국채 가격이 앞으로 떨어지겠다라고 판단하는 투자자들이 많거나 혹은 이 미국에 대한 그런 앞으로에 대한 전망을 좋지 않게 생각해서, 혹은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 이유들 때문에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미국채를 팔거나 인기가 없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최근까지 이제 그런 추세가 계속 이어졌고요. 그 덕분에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 가격이 급등을 했고, 최근에 이제 5%까지 올라가 버리면서 상당한 이 타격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국채금리가 급등을 하면서 코스피를 비롯한 그런 우리나라 증시, 해외 증시가 모두 급락을 했었고요. 최근에 이제 반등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 바닥을 한번 찍었는데 아직까지는 바닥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라고 제가 금요일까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간밤에, 그죠, 주말 동안 이 국채 금리에 대한 가격이 상당히 큰 폭으로 떨어졌는데요. 그 내용을 보시면 지금 이제 5%대를 고점으로 찍고 있다가 4.5%대까지 지금 아주 급락을 해버렸습니다. 그게 11월 1일, 11월 2일에 있었던 일이고요. 최근에 이제 이 FOMC에 대한 금리 동결이 있었는데 그 금리 동결보다도 더 중요한 소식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이 소식인데요. 미국의 국채 금리가 하락을 했다. 미국 재무부가 장기 국채 공급을 예상보다 줄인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고, 미국 중앙은행이 금리 인상을 끝낼 수 있을 것으로 또 시사를 하면서 이제 시장의 겹경사로 작용을 하였습니다. 이 국채 공급을 줄인다라는 것은 그만큼 국채 발행을 줄이겠다, 이 국채를 수를 줄이겠다는 것이고요. 국채의 수가 계속 늘어나고 발행이 계속되면 당연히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공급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미국의 국채 가격이 계속 떨어진다라고 예상이 된다면 지금 현재 수익률이 높다고 해도 계속 가져갈 이유가 없죠. 네, 굳이 내가 하락 보면서까지 이 국채 금리를 계속, 국채를 계속 가져갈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이렇게 이제 대처를 하기 위해서 공급을 줄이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한 것이고요. 이게 이제 이 채권에 대한 공급이 줄어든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제 미국이 발행할 수 있는 채권량이 줄어든다는 것이고, 그만큼 미국이 신규로 이 예산을 잡기가 이제 쉽지 않다. 그죠? 예산이 이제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제 미국의 대선이 있는데 그 대선에서 민주당 혹은 뭐 공화당이 되겠지만 그 둘 중에 하나가 되더라도 한쪽은 이제 지금 축소하는 방향, 한쪽은 이제 늘리는 방향을 계속 채택하고 있죠. 근데 그 예산안에 지금 이제 영향을 줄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11월 이제 이 중순쯤 해가지고 미국의 예산안 통과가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국채에 대한 정의를 말씀드렸을 때 국채를 발행할 때 필요한 것이 국회의 의결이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하원, 상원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원 쪽에서 먼저 이제 통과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게 또 치열하게 공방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은 미국 재무부 쪽에서 먼저 미국의 장기 국채 발행을 줄이겠다라고 얘기를 한 것이고요. 네, 여기에 대해서 시장은 또 긍정적으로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가 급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인 환율이죠. 환율 또한 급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외환 수치를 살펴보시면 원달러가 이제 1309원까지 간밤에 25원을 하락해서 1.8%까지 이렇게 하락을 했고요. 최근 들어서 가장 큰 하락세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빠르게 환율이 떨어졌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 1340원 정도를 벽으로 이제 가두고 있다가 한번 이제 치고 나갔었죠. 그래서 상당히 부담스러운 구간까지 또 도달할 수도 있겠다라는 좀 이제 압박감이 좀 있었는데요. 이번에 FOMC에 대한 기준금리 동결과 그 다음에 미국 10년물 장기 국채 발행을 수를 줄인다라고 하니 이렇게 안정적인 방향으로 환율이 다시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1300원까지 이제 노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전히 전체적인 시장을 보았을 때는 환율은 높은 구간에 위치를 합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도 이렇게 이제 이 1400원, 1500원까지 도달했던 점은 거의 없고요. 한 3번 정도 있었다. 그만큼 지금이 어려운 시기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평소에 이제 가장 오랫동안 횡보하던 구간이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요. 그게 1300원 아래입니다. 그래서 그 평소에 횡보하던 구간까지 좀 이제 이 환율이 안정적인 방향으로 내려오는 것이 맞다라고 보여지고, 지금은 다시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진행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저렇게 이제 시장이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이 불확실성들이 하나씩 해소되면서 이렇게 이제 다우라든지 뭐 나스닥도 또 추가로 상승을 했고요. 유럽 증시도 마찬가지 좀 올라가주면서 좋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제 우리나라 증시, 아시아 증시가 이제 오픈이 되는데, 저렇게 이제 국채금리가 급락한 것을 반영을 한다면 다시 한번 이 또 상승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코스피 코스닥은 내일 좀 큰 폭으로 상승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나 지금 여전히 그 현재 상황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추세를 살피기에는 아직까지는 더 봐야 되는 상황들이 있고요. 연준 발언과 국채 입찰에 좀 주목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제 이 국채금리, 그죠? 국채에 대한 발행수를 줄인다라고 해서 이렇게 국채금리가 하락을 했는데, 이번 주에 있을 그 이벤트가 있는데 8일에, 11월 8일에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가 세인트 루이스 연은 회의에서 연설을 하고 또 이제 뉴욕 연은 총재도 연설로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8일 미 재무부 3년물 국고 입찰과 그 다음에 9일 10년물 국채 입찰 결과에 따라서 금리의 방향이 또 주목이 된다라고 하는데요. 이번 주에도 이런 중요한 이벤트가 있는 만큼 또 이제 국채금리가 급등락을 반복할 수 있다, 이 상황에 대해서. 그래서 지금 이제 이번 주 금요일에 이제 하락을 해서 다음 주 시장은 좋게 출발을 하겠지만 여전히 이제 변수는 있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블랙록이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중에 하나인 블랙록은 아직까지도 미국 10년물 만기 국채금리가 높이 유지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5년간 5.5%에 달할 것이다라는 예상이고요. 그 이유는 인구에 대한 고령화와 그 다음에 미중 간 지정학적 긴장, 친환경 에너지 전환 비용 급등이 국채금리를 자극할 것이다. 이 말인즉슨 그만큼 이제 예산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예산에 따라 국채 발행을 많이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예상을 한 겁니다. 그래서 내년 대선 때 이제 미국의 이 정책 방향에 따라서 이 예산이 많이 줄여지거나 또 늘어나거나 할 텐데요. 만약에 늘어나는 방향으로 된다면 이 국채 발행은 더 진행될 수밖에 없고 국채금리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시장에 있어서 이 국채금리, 시장금리가 더 높아질 가능성이 높고 미국의 국채 가격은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장기화된다라고 이렇게 분석을 해놓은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은 당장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이런 국채에 대한 시장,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내년에 있을 큰 이벤트들을 좀 이제 파악을 하면서 이 시장에 임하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미국 국채 가격이 떨어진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있는데요. 미국 국채의 큰 손이죠. 중국에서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를 계속 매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중국만 매도하는 것이 아니고 한국, 중국, 일본에 대한 그 미국 국채 보유량이 모두 다 줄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2023년 1월부터 2023년 8월까지는 사실 우리나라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미국의 국채 보유를 조금 늘렸는데요. 근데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전보다 조금 더 빨리 지금 이제 미국의 국고채를 이렇게 팔아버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미국이 이제 계속해서 고금리를 유지하고 그 다음에 그게 오랫동안 지속이 되다 보니까 미국 달러 대비해서 중국에 대한 위안화 평가 절하가 좀 심하게 진행되고 있고요. 그게 이제 거의 역사적인 고점까지 치솟다 보니까 중국 입장에서도 상당히 이제 부담스러운 입장이죠. 왜냐하면 위안화를 전 세계적으로 이 공통 이 화폐로 쓰기 위해서 지금 이제 패권 다툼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한쪽에 비해서 지금 이렇게 다른 통화 가치가 많이 떨어진다는 것은 상당히 이제 큰 위협이죠. 그래서 여러 차원에서 이 환율을 방어하기 위해서 지금 액션을 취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중 하나가 미국의 국채를 팔아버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잡한 이 관계들이 얽혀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런 국채금리에 대한 가격 변동도 크고 거기에 대한 정책도 정신없이 이루어지고 증시도 거기에 따라서 크게 지금 흔들흔들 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정리 드리려고 했던 것은 국채에 대한 개념이고요. 그 국채라는 것은 국가들의 예산 발행을 위해서 필요한 채권이다. 그 채권을 다른 국가라든지 다른 투자자들이 매입을 하면서 그렇게 이제 나라의 빚을 일부분 이제 넘겨주는 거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예산 발행이 진행된다. 근데 거기에 이제 수익률이 있다. 근데 거기서는 수익률이 높으면 좋겠지만 지금 상태에서는 수익률을 높여도 그 국채에 대한 인기가 없다 보니까 계속 이 수익률을 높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그런 수익률이 계속 높아진다는 것 자체가 사실 위험자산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스럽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미국 국채를 가지고 있는데 5% 이상의 수익률을 얻는다? 그럼 굳이 웬만한 주식의 배당 종목들 투자할 필요가 없죠. 지금 당장 이제 미국 국채를 사서 그냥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요? 미국이라는 국가가 국채 발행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는 이상요. 근데 아직까지 그런 확실한 상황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아무튼 이 국채금리가 계속 급등한다는 것은 상당히 부담스럽긴 하다. 근데 이번에 장기 국채에 대한 발행수를 좀 줄이고, 그 다음에 FOMC도 금리 인상 동결을 해서 좀 이제 그런 최악의 상황까지는 막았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시장을 낙관적으로 보기에는 이르다라는 것입니다. 적어도 이제 이번 달 이벤트들, 그다음에 이번 달 중순에 있을 미국의 예산안 그런 것들이 어떻게 또 해결이 되는지 그런 것들 한번 천천히 봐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이번 이 시간은 국채에 대한 이 개념, 국채 수익률에 대한 개념 요 정도로 이해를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렇게 이제 국채 수익률, 그 다음에 뭐 기준금리, FOMC가 이제 은행에 대한 기준금리를 높이고 미국 쪽에서 올리면 우리나라도 같이 올리고 뭐 그런 개념이죠. 그래서 계속 금리가 올라간다는 것은, 기준금리를 올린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은행이 이자 장사를 한다라고도 볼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지금 은행의 보유 현금이 적다라고도 볼 수가 있거든요. 돈을 회수하기 위해서는 이자를 많이 때려서 이자금을 이제 회수하는 방법이 있고, 이자를 많이 때려서 그 이제 빚을 빨리 갚아라는 그런 압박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회수하기 위한 방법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요. 은행 자체가 지금 이제 돈이 많이 나갔죠. 대출금도 많이 늘어났고 금리가 떨어지면서 이제 이자율이 낮으니까 너도 나도 이제 돈을 빌려서 그렇게 투자를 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완전 정반대의 상황이 되었고요. 그런 시기가 지금 계속해서 장기화되다 보니까 은행에서도 돈을 회수하기 위해서 이렇게 금리를 계속 올리더라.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시장의 방향대로 지금 이제 진행이 되어 가고 있는 것이고, 그게 이제 이 국가 부채, 그 다음에 가계 부채 이런 것들이 견고하게 버텨주지 못한다면 조금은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한 단면만 보고 지금 판단하기는 어렵고, 이런 상황이 좀 빨리 해결될 수 있도록 인플레이션이 먼저 빨리 잡혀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쟁 상황들이 하나둘씩 해결된다면 그런 물가 같은 거는 조금 더 빨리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들이 좀 먼저 만들어지고 금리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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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떨어뜨려 가지고 한 3% 미만으로 좀 이제 내려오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이번 시간에 대한 설명은 좀 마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일 열리는 시장에서는 공매도 금지가 실시가 된다고 합니다. 요건 이제 얼마 전에 지금 좀 전에 이제 뜬 기사 같고요. 내년 상반기까지 공매도를 전면 금지를 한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또 자세히 한번 이 공매도에 대해서 다루어 볼 텐데요. 잠깐 소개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IB 은행들 전수조사를 하게 되고요. 코스피, 코스닥, 코넥스 전 종목에 해당되는 이 공매도를 모두 다 금지를 하겠다. 그래서 상반기 말까지 이 모든 공매도가 금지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오랫동안 이제 진행하는 거죠. 한 7개월 정도. 그래서 올 연말은 좀 이제 내렸던 이 주가들이 회복이 되면서 마무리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